다니엘 백오십 후엠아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 일. 하나님, 오늘 공동체에서 세미나가 있었습니다. 세미나 도중 그 말씀이 정말 제 마음을 계속 또 울립니다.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이룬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이 있다 하신 그 말씀, 그리고 하나님을 향한 새 노래는 노래를 새롭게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내 삶에서 경험함으로 그 말씀이 내 것이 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새 노래인 것을 배웠습니다. 말씀을 들으면서 이전에 방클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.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, 하나님은 살아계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내 생활 가운데서 살아내기 위해서 나는 숨을 쉬고 눈을 뜨고 한다는 것을 또 선포했던 것을 기억합니다. 하나님, 그렇습니다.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내는 삶, 이 삶을 실제로 그냥 들은 것으로 끝내는 것이, 아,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삶 가운데서 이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